유엔 산하의 국제금융기관인 세계은행 월드뱅크는 공식적인 설립과 운영 목표에 빈곤 해소를 내걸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 설립된 이후 지금까지 개도국과 제삼 세계 국가에 지원을 해왔습니다. 한국도 월드뱅크의 지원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월드뱅크에서 한국이 이 돈을 받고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며 한국을 털러왔다가 한국의 기발함에 놀라 고개를 끄덕이며 돌아가 버린 적이 있습니다. 월드뱅크는 개도국 산림 복구를 위해 자금을 지원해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개도국의 정치는 독재 정치거나 부정부패가 심해서 월드뱅크에서 돈을 주면 산림복원에 돈을 쓰지 않고 자신들이 부정축재를 하거나 다른 이권이 걸린 사업이나 권력을 유지하는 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 대신 묘목을 주면 대충 심는 척을 하고 관리도 제대로 안 해서 나무들이 뿌리를 내리는 활착률이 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나무들은 그대로 다 죽여버렸고요. 한국은 한국전쟁 이후 나무를 심는다고 월드뱅크에서 지원금을 받아갑니다. 그래서 월드뱅크는 한국이 나무를 심는데 돈을 잘 쓰고 있나 조사를 해보니 식목에 관한 내용은 없고 죄다 탄광 개발, 시멘트 공장 건설에 돈이 투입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월드뱅크는 그래도 나무를 심는 척이라도 하는 줄 알았는데 대놓고 딴짓을 하니 엄청 열을 받아서 한국을 완전히 털어버리려고 따졌습니다. 그렇게 한국 조사를 시작한 월드뱅크는 막상 한국의 변명을 듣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오히려 잘해보라고 돌아갔다고 하는데요. 한국은 오랫동안 나무를 이용해서 집도 짓고 밭도 하고 난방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화가 수천 년 동안 이어지면서 한국의 산림은 완전히 초토화가 되어버렸죠. 거의 다 한국전쟁으로 나무는 더 귀해져 버렸고요. 그래서 한국은 나무를 심기 전에 국민들이 나무를 필요로 하지 않게 대체 에너지원과 대체 자재를 공급해서 나무 수요를 줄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탄광을 개발해서 연탄을 보급시켜 나무 땔감 대신 연탄으로 밥을 하고 난방을 하고 물을 데웠습니다. 건설 자재였던 나무의 자리는 시멘트가 대체하면서 목재 가옥들은 점점 시멘트 양옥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맨날 산을 태워서 밭을 일구는 화전민들을 산 아래로 이주시키는데요. 완강히 거부하던 화전민들을 설득하기란 쉽지 않았지만 딱 한마디로 끝내버립니다. 이렇게 산림을 파괴하는 화전민 수만 명을 정리하고 나무를 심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숲의 명예의 전당에 오른 네 명의 영웅들과 국민들의 역할이 컸죠. 그리고 한국의 나무 심기는 활착률 백 퍼센트를 달성하며 개도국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모범 답안으로 사례를 남기게 됩니다. 이러한 한국의 산림녹화 역사는 이제 유네스코 기록유산으로 등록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요. 꼭 유네스코 기록유산으로 등록되어 세계 기록으로 전해지길 바랍니다.